자, 제가 세 개의 선을 그렸습니다. 어떻게 세 개의 선을 그렸냐면 신규 상장 종목들은 이평선을 볼 수가 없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평선이 생성이 안 된 게 많습니다. 그죠? 그나마 78일 돼서 그나마 볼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몇 가지가 있어서 추세선 말고 지지저항선을 이렇게 세 개를 그려놨는데요. 어떻게 그렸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이 선은요, 첫날, 상장 첫날의 종가입니다. 상장 첫날의 움직임이 여러 가지 신호를 줍니다. 신규 상장 종목들은 어떻게 신호를 주냐면 최저가 의미가 있고요. 최고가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종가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첫날의 움직임만 가지고 종가를 선을 그렸어요. 검은 선. 그랬더니 오른쪽에 보시면 한참 올라가다가 떨어졌을 때 요렇게 요렇게 지키죠? 그러면 여기가 의미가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최고가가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최고가에다가 검은 선을 하나 그렸거든요. 그랬더니 보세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빠져요. 최고가 근처에서 지키죠? 바닥을 지키죠? 두 번 튕깁니다. 그리고 올라가다가 떨어져요. 떨어지네요. 그죠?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이 돌파되고 나면 역할을 바꾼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지지를 받던 지지저항선이 돌파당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저항 역할을 합니다. 그죠? 저항 역할을 칼같이 하죠. 그래서 요 선도 의미가 있다 볼 수 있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선은, 요 위에 있는 선은 어떻게 그렸냐? 단순합니다. 상장하고 팡팡팡팡 올랐어요. 며칠 동안. 거기에 고가예요. 거기에 고가에다 선을 하나 그린 거예요. 그랬더니 출렁 크게 하면서 여기에서 저항받죠? 뚫나? 잠깐 뚫었는데 역시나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선도 의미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세 개의 선을 그려놓고 앞으로 매매에 참고를 하면 되겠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지금 검은갈기님께서 48817에 사셨어요. 그렇게 사셨겠나요? 물타기 하셨죠. 그죠? 높은 자리에서 사셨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다시 물타기를 하신 것 같은데, 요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신규 상장 종목은 첫날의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를 준다. 그리고 최고가 의미 있는 자리다. 요런 자리를 미리 알고 있었다면, 요 세 개의 선을 알고 있었다면 이 종목을 매수해야 될 자리는 어디죠? 여기입니다. 그쵸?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매수했다면 아주 좋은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었겠죠? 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는 어딜까요? 여기입니다. 52,000원. 52,000원을 뚫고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가지고 있어 보면 되겠지만, 그런데 한 방에 뚫기란 쉽지 않을 것이다가 정답이에요. 여기서부터 바닥 찍고 이제 올라가나 싶은 건 맞아요. 그럼 52,000원을 한 방에 뚫고 올라갈까요? 앞에 이렇게 저항받던 자리를, 그쵸? 한 방에 뚫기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 번 저항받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다라고 생각한다면 요렇게 저항받고 내려갔다가 다시 어느 일정한 자리에서 떨어지기를 멈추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기를 기대하는 것이 훨씬 좋은 모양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익절자리 52,000원이다. 지금 48,800원에 갖고 계시는데 52,000원에는 51,500원 넘어가면서부터는 익절을 조금씩 조금씩 익절을 하시기를 바라고, 그렇게 해서 완전히 다 털고 나왔을 때 다시 한번 그 매수를 계획하시는 것이 좋겠다. 다시 한번 매수를 계획할 때는요, 이렇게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생각하면 좋습니다. 얼마죠? 요 날의 고점 48,300원, 48,000원, 48,000원, 48,300원, 요 정도 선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52,000원까지 올라가기를 기대한다. 근데 요 정도에서 샀는데 조금 더 떨어져. 그 근처에 이평선이 있을 거예요. 이평선 부근에서 그냥 손절하고 나오시고 다시 떨어져서 42,500원까지 내려오기를 차라리 기다렸다 거기에서 매수하는 게 그때는 그게 좋겠다. 그죠? 여기 의미 있는 자리를 준다는 거는 요 의미 있는 자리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52,000원에서 매도하고 기다렸다가 얘가 만약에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에너지가 보인다면, 만약에 보인다면 그러면 그렇게 기다려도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다, 여기 올라갔다가 저항받고 내려오는 게 심상치 않다라고 한다면 42,500원까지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다시 매수, 그리고 52,000원에서 다시 매도, 또 떨어졌다가 매수, 올라갔다가 매도, 이런 식으로 참고해서 매매를 하면 좋겠다.
두 번째, 52,000원을 뚫는다? 그러면 어디까지 갈까요? 84,000원까지는 보이겠죠? 보일 겁니다. 여기? 6만원짜리? 6만원짜리 한번 저항이 있겠네요. 그죠? 여기도 저항이 한번 있었고, 앞에도 있었습니다. 앞에도 여기 저항. 그죠? 그러니까 6만원에도 한번 저항이 있긴 있을 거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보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요런 매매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렇게 했을 때 바이오다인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자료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료를 기반으로 매매를 하면 괜찮겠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바이오다인도 여기까지 볼게요. 신규 상장 종목은요, 사실 말씀하신 거하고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차트를 해석해서 이 종목을 매매하는 사람들의 투자 심리라든가 습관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매매를 이제 도와드리는 그런 추세, 그런 성향이기 때문에, 예, 그런 거기 때문에 차트가 몇 개 안 되면, 차트 봉이 몇 개 안 되면 거기에서 캐치할 수 있는 게 몇 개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 종목은 쉽지 않다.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나마도 여러 가지 자료를 주고 있는 중이다. 8만원까지 장투를 기대한다. 오래 걸리겠죠? 오래 걸릴 겁니다. 근데 손절은 칼같이 해야 될 거예요. 42,000원 깨고 내려가, 42,500원 여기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8만원 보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 신규 상장 종목이라 제가 첫날 데이터를 보고 이런 자료들을 생각했다고 그랬잖아요. 자, 첫날의 데이터를, 요날의 데이터를 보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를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첫날의 최저점, 그리고 역대 최저가 37,200원 깨고 내려간다 만약에. 그러면 이 종목은 위로는 더 이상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8만원까지 장기 투자를 생각하신다. 쉽지 않습니다. <laughs> 쉽지 않습니다. 그건 제가 뭐라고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일단 52,000원을 깨고 올라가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52,000원 깨고 위로 올라가고 6만원 이겨내고 또 올라가고 그렇게 했을 때야 비로소 8만원을 생각할 수 있지, 지금 여기에서 장기 투자를 생각한다는 건 좀 무리가 있겠다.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내일이 아니라 며칠 걸릴 것 같아요. 52,000원 가까이 가는 건 좀 며칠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이 화요일이죠? 수목금? 네, 이번 주 내내 한번 보셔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또 60평선이 이제 만들어졌어요. 이제 만들어졌죠?
52,700원에 있거든요. 근데 주가가 아래에 있으니까 주가가 아래에 있을 거니까, 아래에 있기 때문에 62평선이 아래로 내려온다면, 그러면 이렇게 내려온다면, 그러면 52,000원 언저리가 되지 않을까. 결국 52,000원 가까이 가면 익절을 하고 나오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